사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k는 우변 얼마가 돼?
사, 십이,
영.
영 되잖아요.
영,
그러니까 k 값이 얼마다?
마, 사, 에, 팔,
팔 이렇게 되겠지. 아, 그러니까 얘가 팔이 돼야 돼.
팔. 네.
그러면 지금 현재 일 한 개가 있지?
네.
몇 개가 더 있어야겠어?
여덟 개.
일곱 개가 더 있어야 팔 되겠죠?
네.
네, 일곱 개. 자, 삼십칠 쪽.
이백사 번이요.
저 이백삼 번. 어, 이제 체력이 아주 됐어. 벌써? 응. 뭐?
공통인수 있죠?
네.
여기가 뭐? 마이너스 삼 엑스가 공통인수로 돼 있겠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네.
광민아 해봐. 졸려? 어, 손이 가만히 있으니까 그런 거야. 왜 x 마이너스 일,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네.
얘 또 되나 인수분해?
네. 네.
마마?
마마.
어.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하나 더 생기네?
네.
이게 제곱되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정답 뭐?
사.
에?
네?
정답 뭐예요?
잠깐만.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이래요.
이백삼 번은요? 뭐가 공통이야? 애플비, 애플비, 애플비가 공통이지?
네.
그럼 애플비 밖으로 튀어나가죠?
네.
굳이 치환까지 안 해도 되겠지?
네.
그럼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돼요. 이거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네, 그러니까 애플비에다가 엑스마 이, 엑스마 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다 됐어요, 그러면?
네.
네.
음. 그럼 오늘 숙제는 이제 삼십팔에서 거기까지 하면 돼, 이제 끝까지. 사십육까지. 근데 사십육 쪽은 쌤 풀어줄게.
정말요?
어, 광민 그때 와가지고 여기 영상 보면 되겠다. 근데 잘 보고 네가 풀어버려 그냥.
네.
뭐 귀찮게 영상을 보냐?
부럽다. 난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거 다 풀 줄 알면 솔직히 결석에도 영상 안 봐도 되겠죠.
어, 진짜요?
어.
아, 아 근데 난 못할 것 같아.
자, 이것을 인수분해하면 그랬어요. 이거 뭐라고? 짝짓기라고 그랬지?
예!
누구랑 누구랑 짝짓기라고 했어?
저거 큰 거랑 작은 거.
어, 상수항이 제일 작은 거랑 상수항이 제일 큰 거 누구야 여기서 그러면? X예요.
마.
X는 상수항이 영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두 개 짝짓기 하는 거야.
네.
자, 그러면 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분배했어. 그 다음에 이 둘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더하기 일 이렇게 돼.
쌤, 이거 혹시 답 이 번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a라고 하면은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
사 번이요. 이 번 사이.
영준 알지? 이거 a 분배한 거야.
네.
이거 뭐야? 완전 정식이네.
네.
그러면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일에 완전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삼, 사 번? 아, 오 번이었다.
몇 번이야? 오 번.
오 번. 내가 오 번 같다 했지.
그러면 이백오십 번도 마찬가지야. 할 수 있을 거야 아마 이거. 누구랑 누구?
큰 거
마이랑 얘죠?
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
큰 거와 작은 거를 딱. 음.
얘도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 치환 x제곱 플러스 x를 a라고 치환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어, 플러스 십오 이렇게 되겠다. 인수분해 되죠?
네.
A 뭐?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오. 그럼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삼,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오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더 이상 안 돼요 이제.
네.
이거 합을 구하래. 두 일차식의 합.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쓰면 돼요.
배고프다.
나도.
족발. 근데 먹을 수 없는 족발.
정신 이상해졌어요.
자, 삼의 이십사 제곱 마이너스 일. 이것을 이십과 삼십 사이의 두 자연수에 의해서 나누어 떨어진대.
네.
이 나누어 떨어진다 이 말은 뭡니까?
그거 나머지가 없다.
나머지가 없다.
네, 그러니까 인수가 된다, 즉 약수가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인수가 된다라는 얘기니까 이걸 인수분해하면은 인수가 어떤 놈이 있는지 알 수가 있겠지.
네. 이거 세, 삼 아닌가?
자, 이십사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우선 얘는 십이 제곱 플러스 일이겠죠.
십이. 네.
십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겠죠.
네.
얘가 이십과 삼십 사이 숫자냐?
아니요.
아니죠.
사.
그럼 더 진행해줘야 됩니다.
네.
그럼 얘는 삼의 육 제곱 플러스 일, 삼의 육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삼.
여러분 삼의 네 제곱이 얼마죠?
어, 팔십일.
팔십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이미 넘어서겠지.
네.
이거 또 해야 돼.
삼.
삼의 삼 제곱 플러스 일, 삼의 삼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됐네.
이십칠. 이십팔. 네.
얘 이십팔이고 얘 이십육이죠.
네.
네.
그래서 이십과 삼십사 있는 두 수는 이십육과 이십팔인데 그 두 개를 더하라고 그랬어요?
오십. 오십사.
네, 오십사. 그렇게 하면 돼요.
와, 둘이 똑같았다.
자, 이백오십이 번도
이렇게 말하는 거지.
이에 삼, 야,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그냥 이건 약수가 아닌 것은 그랬네요. 이것도 그러면 인수분해 해라 그 소리야. 인수분해 해야 약수가 누군지를 알 수 있으니까.
예.
자, 이에 십 플러스 이에 십 제곱이 몇, 얼마였지?
천이십사.
그치. 그래서 얘 천이십오죠.
와, 진짜 저거.
얘는 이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얘는 또, 또 되죠. 이의 오 제곱 플러스 일, 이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
음.
어, 이의 오 제곱 얼마였어?
삼십이.
삼십이. 그러니까 이거 삼십삼이야. 그럼 삼십삼은 삼 곱하기 십일이다. 맞지?
네.
다 약수야. 얘도 약수고 이것도 다 약수.
뭐라고?
이의 오 제곱은 그러면 삼십일 이렇게 되겠죠.
사 번? 사 번?
삼십일은 소수죠.
네.
오케이.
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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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천이십오 또 되나?
아니요.
되죠? 끝자리가 오잖아.
네.
네, 오로 돼요.
어, 오로 되잖아. 이공오?
네.
오로 또 되지.
네, 사, 일.
사 일.
그러면 뭐 이십오도 되고 오도 되고 사십일도 되고 이백오도 되고 천이십오도 다 돼.
답 사 번.
삼십 안 돼요.
어, 삼십오, 사 번.
사.
됐지?
어.
그래서 정기평가 대비할 겸 해서 워크북 꼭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일 교시에는 그런 워크북도 이렇게 모르는 거 질문 받아서 일 교시는 그렇게 하고 바로 시험 보도록 할게요.
이, 이 교시 아닌가요?
이 교시 또, 이 교시 때
시험은 이제 이 교시에 보는 거예요.
음.
또 교실 이동해서 가-
어? 우리 시, 그때 시험 봐?
그건 이제 봐야 돼.
응.
정기평가야?
응.
음.
어, 빠질래요.
그러니까 날 되게 빨리 간다.
그 다음에 어, 좀 더 고칠 게 더 있는 친구들 일찍 오셔도 됩니다. 어.
있습니다.
저는 빨리
쌤 와 있을 테니까.
쌤 몇 시쯤에 오실 건가요?
광민이가 세 시 온다니까 세 시부터 있어야지.
얘 두 시 온대요.
예, 두 시 온대요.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어.
세 시에 와.
아, 몰라. 그냥 나오고 싶으면 가.
목요, 목요일에 정기평가예요?
응.
음.
내일 모레. 내일 모레 계획에 따라.
아, 그럼 한 그때.
자, 그러면 이제 진도 나가야겠죠.
어, 뭐야, 끝난 거.
우리 지난번 진도가 이제 인수분해까지 다 했나요?
어, 육십일까지 했어요.
그때 이제 이 차 방정식 그거 뭐예요?
네, 육십일까지 다 했죠? 이 차 방정식 해야지.
네, 그니까요. 해야죠.
예.
뜻과 그 해.
이 차 방정식 드디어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개념 하는 거니까 잘 보셔야 돼.
여기서 숙제는 안 내줄게.
와!
어, 수업 시간에 그냥 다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
열심히.
몇 분 남았어요?
이십 분 남았네요.
아, 쌤 거기서 십, 십만 나눠주세요.
시간을 나눌 수 있던 거다.
쌤이 십을 안 나눠줬어.
자, 이 차 방정식은 우선 뭐냐면요.
이 차에 이, 이 차인 거.
이거 몇 차 방정식이야?
일 차 방정식.
일.
일 차 방정식 그러죠. 이거는 이엑스는
일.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일 차 항.
이거는 그냥 일 차식이라고 그래. 일 차식. 얘는 일 차 방정식이고.
방정식. 눈이 있는 게 방정.
그럼 영은 사. 이거는 무슨 식이야?
아무것도 아닌 거. 아, 일, 일 차 아닌데. 그냥 방정식.
어, 이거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이거 그냥 식이죠.
네.
일 차 이런 말 붙이면 안 돼. 그러니까 일 차, 이 차 이런 말을 붙이려면은 이런 미지수가 있어야 돼. 미지수 값을 구할 수 있는 식을 방정식이라고 그래. 얘는 이엑스 더하기 사. 이거 x값이 얼마야? 이거 x값 얼마죠?
이. 어?
마이너스.
아, 마이, 아, 영이구나. 그럼 마이군. 마이.
어, 몰라요.
아니, 이 식에서 x값이 얼마냐고.
몰라요. 무수히 많아요.
아, 모르지.
네.
어떻게 구해? 못 구하잖아.
눈이
그러니까 이런 거 방정식 아니라고. x값을 구할 수 없는 식이라서 얘는 그냥 일 차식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무조건 미지수 있다고 해서 방정식도 아니고, 에? 미지수가 꼭 있어야 되고 는이 있어야 돼. 즉 좌변과 우변이 이렇게 있어야 방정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차 방정식 뭐겠어?
이 차인 거.
이런 거. 맞아요?
네.
어, 맞아요. 이 차죠?
어, 네.
X 살아있네, 그죠?
네.
등호 있죠?
네.
좌변 우변 있잖아?
네.
이 차 방정식 맞아.
어? 아, 맞구나.
이거 맞아.
성우 때 배운 거.
그럼 여기 뒤에 이런 거 붙었어.
네.
당연히 맞겠지?
네.
뒤에 이런 거 붙었어. 당연히 맞겠지?
네.
다 이 차 방정식이야. 알았지?
네.
그러면 이런 거는?
틀려요. 삼 차예요.
어, 이건 삼 차죠. 근데 내가 여기다 x 세제곱 썼어.
네.
맞아요.
그러면 얘는 이 차 방정식이 돼, 안 돼?
돼요.
돼요.
돼, 얘 없어지니까. 알았죠?
네.
이거 이 차 방정식 돼, 안 돼?
안 돼요.
왜요?
저 없어져요.
없어져요.
그렇죠. 이거 분배하면 이엑스 제곱이 돼가지고 얘랑 없어져 버리지.
네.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이라는 것은 이렇게 돼 있는 애들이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이런 꼴로 되어 있어요. 이걸 우리가 일반형이라고 그래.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모습이니까. 자, 이렇게만 써놓으면 이거 틀립니다.
A가 영이 아닐 때.
어, 저거 A가 영이 아니란 말이 꼭 붙어야 돼요.
알겠지?
네.
A가 영 돼버리면 이 차 방정식 안 되겠지? 그래서 꼭 여기다 괄호치고 A는 영이 아니다 이런 말 꼭 써줘야 돼.
네.
이 이 차 방정식인데 이 x가 바로 뭐다? 근 또는 뭐?
해.
해라고 하죠. 근, 해.
네.
그죠? 그래서 근해라는 건 뭐냐? 아니 근과 해는 뭐냐? 이 등식을 만족시켜주는 값을 우리가 근 또는 해라고 그래.
왜 없어? 아이고.
만족시켜주는 거야. 이 식을 성립시켜주는 거. 그러니까 x제곱 마... 민주 왜 그래?
몰라요. 그네 듣고요. 웃더니
아, 박근혜 생각하고 있어요?
애들 박근혜 생각했는데.
제가 아까 선생님 만족시켜야 된다 해서 얘 박근혜가 만족시켜야 된다니까 갑자기 무슨 빵 터졌어요.
예쁘다.
쟤 왜 이렇게 좋아해?
자, 그래서 이 이 차 방정식을 만족시켜주는, 즉 등식이 성립되게 해주는 x값이 얼마일까?
네? 네?
이 식을 성립시켜주는 x값 얼마야?
저거
일.
어떻게 알았어?
완전 제곱식.
어, 이거 완전 제곱식이지?
네.
X가 그러니까 얼마일 때? 일일 때 영 나오겠죠. 그래서 x가 일이다 이렇게 나온 거야. 이게 바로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거야. 이 차 방정식을 풀어라 이렇게 나와. 그럼 이걸 전개하는 게 아니고요. 민준아, 이걸 전개하는 게 아니고 x값을 구해라 그 뜻이야. 이 차 방정식을 풀어라 그 말은 x값을 구해라. 근과 근 또는 해를 구해라 그 소리야. 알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뭐야 이제 앞으로?
그네를
근해를 만족시키는 거야.
네. 얘 또 빵 터져요.
계속 터져요.
세금 많이 주면
아,
됐죠? 그러면 거기 문제 보자. 옆에 육십삼 쪽에 일 번. 다음 중 이 차 방정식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승현아 책 봐.
Yes.
어, 나 봐.
이건 딱 봐도
일 번 맞냐?
맞아요.
음... 네.
이 번은요?
맞아요.
맞아요.
삼 번은요?
맞아요.
맞아요.
사 번은요?
맞아요.
왜 x 세제곱 있는데?
없어요.
여기 없어져요.
이왕하면
어, 그래서 아닌 것은 오 번이 이 엑스 제곱이 없어지죠?
오 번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안 돼요. 그럼 옆에 일 다시 일 번은 뭐야?
어... 이 번. 아, 이, 아, 일 번이 아니구나.
일 번.
이 번 아니
일 번이 이 차 방정식이야?
아,
오 번 아니야?
오 번.
아, 인 것이구나. 아,
오 번 아니네.
아니구나.
어...
사 번? 아닌 건 줄 알고 일 번.
아닌가?
이게 그렇게 어렵냐 이게?
아, 사 번이요, 사 번.
사 번.
나 정말. <laughs>
아하.
아, 그러네.
오케이.
광민아 답 뭐냐?
음.
사 번이잖아.
그니까.
이 번은 이거 뭐 하는 거냐면은 그 괄호 안에 수가 근 또는 해래.
넣으면 돼.
어, 넣으면 돼. 거기다가 넣었을 때 만족시키면 되는 거야.
네.
근데 아닌 것은 그랬잖아.
네.
어, 그러니까 불만족시키는 걸 찾으면 돼.
<laughs> 말이 너무
뭔 소리야?
이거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찍어요.
뭐가? 근데 아까 쌤이 뭐라, 뭐 말했어?
왜?
이거 신고, 신고당하면 거의 음성 녹음.
왜 신, 왜 신고해?
왜, 왜 신고당해?
아, 아.
이거 네.
아, 그네라서? 아, 괜찮아. 우리 그네 저기 교도소가 있는데 뭐.
아, 그
지금 뭐 자유한국당에서 설마 이걸 보겠어요? 여기 혹시 부모님이 자유한국당 당원 계십니까?
뭐, 아니요?
없어요.
없죠?
있겠어요?
네, 쌤.
너무 너무 당당하신데.
없다라고 하고 지가 가서 막 얘기하는 거 아니야? 우리 저기 서강학원 수학쌤이 오늘 어, 박근혜님을 저기 탄압을 했다고?
이 영상 제보하면
어?
돈 받을 수 있을까? 이거 재고하면?
아까 저기 리서치 조사한다고 핸드폰으로 연락 오더라고요.
미스씨 조사가 뭐예요?
이 오 번.
리서치 한다고? 어, 요즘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네.
저희
저기 잘 국정 운영을 잘 하고 있는지 그거를 번호를 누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냥 잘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말로만.
아니야, 진짜 잘하고 있긴 하잖아.
또 저기 탄핵당하면 안 되잖아.
음흠.
근데 잘하고 있긴 하잖아.
딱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에서 제재 먹으면
자, 승현아.
네?
그래서 이 번 답 뭐일 것 같아?
사,
오 번.
사, 에?
사 번이야? 넌 도대체 뭔 생각으로 지금 그 문제를 푸는 거냐?
아니 여기 마이, 마일이 마일이 있길래 여기 마일 마일 다 집어넣는데 아니길 안 아니던데.
니 그냥 그 괄호 안에서 해봤어 계산했지.
아니 여기 마, 여기는 마일 그냥 대입했는데.
그래, 마일 대입하면 좌변 영 되잖아.
네. 네, 여기 영 되고 여기 오른쪽에 삼 되길래.
어디가 삼 대?
아, 오른쪽에 있는 괄호가
아니 여기 삼 돼서 아니 이게 아닌 줄 알았는데.
어디?
그냥 그냥 괄호 안에서 계산한 것 같은데요. X에 마일 넣고
아, x 플러스 일에다가 마일 집어넣으면 영 되는데 x 마이너스 이에다 마일 집어넣으면 마삼이 되니까 두 개 곱하면 영이 안 된다.
네. 아, 곱하는 거구나.
아,
그 오 번이네.
엄마랑 상담해야겠다. 안 되겠다.
아, 왜 그래요?
영 곱하기 마삼을 계산을 못하고 있어.
영 곱하기 마삼이 사.
너 초등학교 어디 나왔어?
저요?
어.
햇반.
에?
아니 아니 아니요 저
햇반? 맞춘초?
제가 얘랑 같은 초등학교 나왔다는 게 매우 수치스러워.
네.
그러면 우리 명예 회복할 기회를 줄게, 승현아. 이 다시 일 번.
<laughs> 일단 한 개 이 번이고요.
이 다시 그리고
아, 음, <laughs>
노래 부르지 말고.
울려 그래.
음, 기다려봐.
일 번.
조용히 해. 사 번은 아니야, 이 자식아. 이건 나도 그건 나도 알고 있어. 사 번은 아니야.
허위 허위 정답을.
삼 번.
아, 나 조용히 해봐. 풀 수 있을 거야, 난. 음,
<laughs> 표정 봐.
오.
어, 무서워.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어, 어.
아.
<laughs> 틀렸을 것 같은데.
네가 일 번 집어넣어봐. 만족시키는지 불만족시키는지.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러워요? 마사, 마사를 집어넣으면 영 나와요?
아니네, 오 번이었어.
십육이 영이야?
아,
오 번이죠, 오 번.
아 비슷했어요.
정말 오금의 자랑이다, 마천초에.
네. 마천초와 오금의 자랑입니다.
맞췄죠.
자, 삼 번.
죽고 싶다.
빨리 죽어 그럼. 아, 제가 삼 번, 삼 번 맞히면 되죠? 삼 번 맞춰.
자, 삼 번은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어, 어려워.
어려워요?
아니, 그냥 대입해보면 뭐 나오겠죠.
그렇죠.
어, 이십오 에이바 에이마 구
그 한근이 마이너스 오니까 x자리에다가 마오를 집어넣으면 돼.
플러스 A
앞으로 이 차 방정식 문제 푸는 데 있어서 근이 주어지면 무조건 다 대입해버려.
대입해버려.
어.
가버려.
아이 또라이 새끼.
아이, 이거 가라고. 아, 근데 진짜 모르겠다. 이거 뭐야?
너는 뭐야?
몰라. 나 내가 뭘까? 육, 어...
뭐?
어?
사십오, 십칠 더하면 얼마야?
네?
육십이.
육십이구만. 육십구가 왜 나와 여기서?
뭐야, 갑, 갑자기 뭐야?
A는 얼마?
아, 나 잘못했구나 이거.
이. 삼 번.
삼십일 에이는 제가 풀겠습니다.
그 옆에 삼 다시 일 번 해볼래요? 어, 진짜?
오.
네.
틀리면
몰라.
근데 얘는 푼다고 했지 맞힌다고는 안 했어요.
아, 그러네.
아하, 맞춰볼게 한번.
정말 오금중학교의 자랑이다 진짜.
명예회복 위해서.
알고 있습니다.
마천 초등 마천 초등학교 가문의 수치.
뭔 가문이야?
갑자기 가문이?
배고파.
아빠가 그런데 나 양씨 가문이라는데.
양씨 가문의 수치.
제 어머니 성도 양인데.
네?
성원이, 어, 선생님 어머니 성이 양이라고.
저희 엄마 건이에요. 권총. 빵이야.
아 너저이. 어. 쌤 지금 눈빛이 경멸의 눈빛.
무슨? 너 어디 양씨냐?
저요. 내가 무슨 양씨지?
남원 양씨냐?
몰라요. 네?
남원 양씨?
그게 뭐예요?
그런가 봐요.
뭔가 뭐.
저 부산, 부산 아버지가 부, 아빠가 부산이에요.
정말 대화가 안 되는구만 진짜. 뭘 알아야 대화를 하지.
근데 진짜 그게 뭐야?
본관이 어디냐고, 본관.
그런 거 몰라요, 전.
아이 그 아는 게 뭐야?
오늘 집에 가서 아빠한테 여쭈어봐. 아빠 우리 본관이 어디야? 라고.
이십일!
갑자기.
그래, 이거라도 잘 풀어야지.
맞았어요?
맞아요?
어, 맛있어.
아!
오.
명예훼손? 훼, 아,
명예훼손? <laughs>
<laughs> 명예 회복했어요.
아, 진짜 무식하다 진짜.
아, 회복 아직 안 했어.
와.
두 개 틀려놓고 하나 맞았어. 아, 세 개 틀려놓고 하나 맞았어.
아니, 회복했어.
두 개 남았어.
일단 하나 했, 했어.
이거 할 줄 알죠? 삼 다시 일 번.
좋아, 회복 하나 했다.
어, 자, 사 번.
좋아, 이번엔 내가 푼다.
두 개 남았어. 사 번 양승은이 풀어보겠대요.
아. 승현아, 오늘은 내가 배고프다.
<laughs>
그냥?
밥 안 드셨어요?
네.
어, 한 끼 먹었더니 아까 열한 시에 밥 먹고.
부럽다. 한 끼라도 먹고.
진영이가 한 끼라도 먹어서 부럽대요.
너는 한 끼도 안 먹었어?
네.
집이 그렇게 가난하냐?
아니요. 열두 시 일어났어요.
그럴 수 있어.
그 책 찾다가 못 먹었대.
열두 시에 일어났는데 왜 바로 안 먹어?
한 시부터 책 찾았어요. 열두 시부터 핸드폰 하다가.
알겠어요.
핸드폰 하니까 풀었네.
여기도 근이 주어져 있긴 주어져 있잖아.
네.
피큐라고. 그럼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네.
그럼 P의 제곱 더하기 오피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고, Q도 근이라고 했으니까 Q의 제곱 플러스 오큐 마이너스 이는 영이야.
Q.
이거 G 아니야, Q야. 그래서 뭐 물어봤어? P에 딱, 야, 보이지? 안 보이냐?
뭐가요?
느낌 안 오냐?
네.
아.
어! 저 앞에 게 똑같다.
어, 앞에 똑같잖아. 그래서 P의 제곱 플러스 오피 얼마야? 이지.
에, 이, 어, 육!
Q의 제곱 플러스 오큐 얼마? 이지. 그렇지. very easy 하죠? 육입니다.
이렇게 명예 회복했다.
어.
뭔 소리야, 이거 쌤 풀었잖아.
망설였어.
사 다시 일 번 하세요.
아, 이번에도 또 훼손할 뭐 훼손이라고.
안 같았어.
아, 그냥 헷갈리네.
아직은 명예훼손이 아니야. 두 개 더 맞춰야 돼.
음, 이 케이 제곱 마 팔 케이 플러스 이는 영. 아우, 진짜. 아, 짜증나.
땀난다.
더워?
응.
나도 더워. 문 좀 열어주세요. <laughs> 너무 웃었더니 참 덥다.
그러긴 하다.
뭔 소리야, 내가 뭐, 내가 얼마나 무식하긴 하지.
양승 이거 틀리면 마이너스 삼.
아, 시원해.
아, 뭔가, 아, 뭔가 틀릴 것 같아.
아, 추워.
살려.
양승은 칠판 보면 틀린 걸로.
진짜 안 보고 있구나.
했습니까?
아니요! 기다려주세요.
야, 나도 개 뜨거워.
응?
알았어. 네 몸 뜨거운 거랑 우리가 뭔 상관이야.
이거 명예훼손 당하는 건 아니라
니한테 말하는 니한테 말해.
이!
분의 일.
알겠지?
아, 씨.
자, 이것도요.
이분의 일 아니에요?
얘가 K라고 했으니까 내가 K를 집어넣어봐.
집어넣는데.
아, 시원하다.
그럼 얘랑 얘랑 비-, 비교를 해보니까 어? 여기는 사 케이고 케이제곱이네. 일 케이제곱이네. 그럼 이거 반띵하면 되는 거네.
이항 해가지고 두 배 하면은 한
그지? 여기를 이로 나눠.
네.
그럼 여기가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이분의 일은 영 이렇게 돼. 영은 이로 나눠봤자 영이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걸 구하라는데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얘가 되겠죠.
네.
그래서 정답은 이분의 일.
아씨.
너는 왜 네 배 된 걸 모르니?
자, 뒤에 조금만 할게요.
좋아, 이걸로 이거 이거라도 맞아서 명예훼손 명예회복.
육십사 쪽입니다.
아, 헷갈려.
개멋있.
명예훼손을 하겠. 아니, 명예 회복.
웃기려고 하는 거지?
아니, 진짜 헷갈려.
왜 말을 못해?
명예 회복하겠다.
할 수 있을 수도 없죠. 일단 국어부터 명예회복하는 건 어때?
아니야, 나 국어 팔십 점 맞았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건데요.
수학은 예.
네.
이 차 방정식을 풀어라 그러면은 아까 뭘 구하는 거라고 했죠?
네.
근과 해를 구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근
그러면은 제일 먼저 우리가 이제 푸는 방법이 있어.
불어.
이, 저기 이 차 방정식 푸는 방법.
네.
그 첫 번째가 바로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방법이야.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인수분해를 지금까지 열심히 배웠던 거거든.
그거를 인수분해. 네.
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어요. 그죠?
네.
이거를 풀어래. 그러니까 뭘 구하는 거야? 근 구하는 거지?
네.
그러면 인수분해를 이용한다 이거지. 얘 인수분해 되냐?
네.
되거든.
오, 진짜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으로 이렇게 인수분해 돼요.
엑스
자, 그러면 어쩌라고, 그지?
네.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우리는 x값 구하는 거잖아.
네.
얘랑 얘랑 곱해서 영 되는 경우야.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얘가 영이 될 때, 아니면, 아니면이야.
x분의 일.
얘가 영이 될 수도 있겠죠.
네.
그죠? 그래서 얘가 x 빼기 일이 영이 될 경우랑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될 경우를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야.
네.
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어? 이거 곱으로 되어 있잖아. 두 개를 a랑 b를 곱해서 영이 되는 경우니까 얘가 영 될 때랑 얘가 영 될 때 생각해주면 끝나버리잖아.
네.
그래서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거야. 오케이?
예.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을 풀어라 그랬을 때 제일 먼저 인수분해를 먼저 해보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이 차 방정식이 이런 식으로 나왔어.
음.
이 차 방정식 이렇게 돼 있어. 이거 이 차 방정식 맞죠?
네.
이걸 풀으래. 근을 구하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인수분해.
이런 꼴로 만들어줘야 돼, 먼저. 왜? 이런 꼴로 만들어줘야 인수분해를 하든지 말든지 하겠지.
네.
네.
저런 꼴이라는 것은 여기 있는 걸 좌변으로 싹 다 넘기라는 얘기죠. 그죠?
네.
즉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런 꼴로 만들어줘라 그 소리야.
그래야 이렇게 X자랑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인수분해가 되니까. 됐죠? 그러면 이제 답 쓸 때 잘 써야 돼. 그러면 x 빼기 일이 영 되려면 x가 얼마가 돼야 돼? 일 돼야겠지. X 빼기 이가 되려면 영 되려면 x 이 돼. 자, 여기다 써줘야 될 말이 있어요. 뭐냐면 or이에요, or. 자, 이 or은 뭔 뜻이야?
그거나 이거.
어, 이거 아니면 이거야. 그러니까 x가 일이라고 하면은 이쪽에서는 x가 이가 아니어도 된다 그 소리야.
그거 아니야.
X가 오가 돼도 상관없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굉장히 x값이 범위가 넓어지겠지. 반대로 x가 이면 x는 일이 아니어도 괜찮다. 왜? x가 이면 얘가 영 돼버리니까 얘 값에 상관없이 무조건 영 되니까. 그래서 or이 들어가야 돼, or. 아니면 이거나. 그래서 니네 이 차 방정식의 해를 쓸 때, 근을 쓸 때 반드시 or를 써줘야 돼. 자, 이렇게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니까 or하고 이거는 다른 겁니다. 이거나랑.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쉼표를 이렇게 귀찮아가지고. 이게 귀찮아하는 애도 많잖아. 이렇게 썼어. 그럼 돼야 안 돼?
안 돼요.
이것도 안 돼. 이거 쉼표는 이거란 뜻이야. 알겠지?
네.
귀찮더라도 꼭 or를 쓰거나 이거나 이렇게 써줘야 돼요.
네.
알았죠?
네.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다? 식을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이런 꼴로 우변이 영이 되게끔 해줘. 그 다음에 인수분해 되는지를 보아라. 알겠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오케이.
자, 노트 내시고.